야, 여기 근데 바연하던 사람들은 피티에스디 오겠다. 약간 삼굴이랑 막 이런 인기골들 볼 때마다 이 피티에스디 올만해. 좀 괜찮아졌지? 아까, 아까만큼 불편하지 않지? 근데 또 뭐 한편으로는 이런 좀 빠른 템포 하면서 약간 대리만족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도 약간 그 구간에 있는 그런 고증들 한번 보여드리면서 아, 막 이땐 이랬지 저랬지 막 이런 얘기하면서 하고 싶었는데 뭐 요것도 나름대로 시원시원한 맛이 있잖아. 이제 양념 다 돼서 그냥 쳐도 되겠다. 근데 아무리 봐도 투평필보다 그냥 뒷방 잡고 평타가 더 빠른데? 이제 안 써도 돼. 가시철도 쓰면은 이제 그냥 까면 될 것 같은데? 야, 근데 마비는 걸어라. 야, 양념 칠 필요도 없어. 근데 어, 투평필이 빠르다. 어, 투평필이 세다. 근데 투평필이 무조건 세네. 연습해야 되네, 도적들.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적응됐어. 근데 두 방컷 나네. 정면에서 까도. 그래도 약간 적응하니까 도적만의 손맛이 있다. 근데 어때 어때? 좀 깔끔해졌지? 어? 팔십이다. 팔십이야. 자, 용무기 받고 세작 한번 가보자. 용무기 받고 용무기 주세요. 용춘 제사검. 아, 평필. 오, 좋네. 야, 근데 이거 맞으면 내구도 아깝잖아.
파티 좀.
파, 파티점이라고요? 오케이 오케이. 가자. 상곡 가자. 뭔 놈의 격이 이렇게 안, 안 터지냐? 아까 그 돛거 팔십일? 어, 격이 이렇게 이쁘게 터질 때는 진짜 맛돌인데, 그지? 어, 뭐야, 왔어? Hi? 시작하자. 시작하자. 그렇지. 바람은 또 함께하는 맛이기도 해. 그지?
근데 둘 다 시한부일 듯? <laughs> 이 내구도 날라가면 인형 굴가야 돼. <laughs> 어? 오, 이거 뭐야? 마비, 마비. 천파지독 뭐였지 이름이? 만파지독. 아, 또 이렇게 양념. 야, 좋다. 용무기로 한 대씩 양념 쳐놓는 거 좋다. 채 좀 줘라. 야, 격 잘 터졌다잉. 이십육만. 좋아, 좋아. 내구도를 극한으로 쓴다. 형 뭐야, 왜 이렇게 격이 잘 터져? 좋아. 야, 뭐야 이거. 뭔가 오더를 하지도 않았어. 약간 서로 그냥 눈치코치 이렇게 잘 놀고 있는데 우리? 약간 레벨업하기 위해서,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그런 것보다는 약간 다 같이 놀러온 느낌이라서 좋다. 뭔가 의무감을 다해서, 어? 그치? 약간 다 같이 놀, 노는 듯한 느낌 들어서 좋아. 살살 녹는구만. 가자. 좋다, 형. 우리 호흡이 척척 맞고 있어. 백세주도 똑같아요. 팔십 세주랑. 잔수예요, 잔수. 야, 이렇게 놀다 보니까 벌써 아침 일곱 시인데?
한 바퀴, 열 바퀴 돌아야 되는데? 어쩌면 꽤 오래 걸릴지도? 야, 이거 촉지존보다 지금 우리가 더 빠른 거 아니야? 근데 이 체력에 흉가 가는 건 좀 오버 아닐까? 아, 일지 필 사냥. 투평필 한방 컷 나지 않을까? 일지? 나도 약간 기분 전환하러 하러 온 건데 흉가에서 신경 쓰던 것들 안 쓰고 그냥 뇌 빼고 사냥하니까 좋다. 집중 안 한, 안 한 죄. 왜 죽어? 세작에서. 어? 나 죽인 죄. 전부 다 한 시간 연장. 아, 근데 오늘 진짜 꿀잠 자겠다. 너무 재밌게 잘 놀고 딱 이 기분에 누우면 바로 잠들 듯. 오늘 피부과도 갔다 왔지. 낚시도 했지. 손맛도 봤지. 거기에 지금 이렇게 잘 놀았지. 야, 근데 화장실 한 번 안 가고 논스톱으로 이렇게 달릴 수가 있는 거냐? 근데 사-, 사실 이게 재미가 없으면 어떻게 논스톱으로 이렇게 달려, 그지? 졸라 재밌게 했다. 화장실 한 번 안 갔어, 형들. 금옷 입었다. 금남자 갑주를 입었다. 팡도꺼. 키운 지 다섯 시간 만에. 어? 이 말이 되는 거야? 딱 여기 바퀴까지만 돌자, 형들. 기존까지 단 십오억? 아, 근데 진짜 빠르긴 하다. 내고도 오천 남았어. 야, 이거 내고도 다 쓰면 구십 찍겠는데? 똥꼬쇼를 해도 어차피 왕키가 빠를 거 아니야. 내일, 내일 받는 용무기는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? 사냥이 근데 촉지존도 아닌데 속도가 날까? 야, 몬스터가 부채 들고 있다.
똑같이 생겼는데? <laughs> 고생했어 형들. 입구에서 놀자. 아, 근데 이거 이 캐릭 진짜 귀여운 것 같아. 입모양이랑 막 표정들이. 자, 우선 다섯 시간 조금 넘게 플레이를 했거든요. 팔십육에서 마무리를 지읍시다. 그게 맞지요? 마무리로 무한장 가서 선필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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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야. 오, 야, 씨, 몇 번 씹힌 거냐 이거? 코너에 몰렸지? 어, 뭐야? 어, 씨, 왜 안 나갔어? 왜 안 나? 그러게? 아, 둘 다, 둘 다 <laughs> 섀도우 복싱 오지게 했네. 어, 아, 나 비용 썼다. 아씨. 이 번이 백호참이라. <laughs> 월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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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어, 타임. 술. 아, 또! 아, 비용 썼어. 아씨, <laughs> 백호참. 몇 번을 쓴 거야? 비용을. 아, 너무 잘 놀았다. 그럼 이만.
아! 와, 지 혼자 공증 안 쓴 거 봐. 혼자 살겠다고. 아니야, 아니야. 이 상태로 끝내자. 혼자 나쁜 사람 만들어. <laughs> 어? 이 상태로 끝내. 자, 그러면 형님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